그리고 병원 안에 불을 끄는데 필수적인 소화전도 없었습니다. 설치를 안 하려고 여러 가지 꼼수를 쓰다가 시청에 적발이 됐지만 벌금 삼천만 원을 내면서 불이 날 때까지 그냥 버텼습니다. 정구희 기자입니다.
순식간에 연기가 퍼지고 병원 직원들이 소화기로 진화에 나섰지만 역부족이었습니다.
응급실 쪽에서 불이 보이대요. 소화기로 두 명은 불 끄고 나머지는 이제 나와가지고 일일구 전화하고.
경찰 감식 결과 아홉 대의 소화기가 사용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런데 초기 진화에 큰 도움이 되는 옥내 소화전은 없었습니다. 소방법상 각 층 바닥 면적의 총합이 천오백 제곱미터가 넘으면 옥내 소화전을 이십오 미터 간격으로 설치해야 합니다. 그런데 세종병원은 면적이 천사백팔십구 제곱미터로 소화전 설치 기준을 아슬아슬하게 피했지만 실제로는 불법 증축이 있었습니다. 병원 곳곳에는 설계 도면에는 등록되지 않은 불법 구조물들이 있었습니다. 꼭대기층에도 창고를 만들어 병원 자재를 쌓아두고 있습니다.
총 백사십칠 점 공사 제곱미터입니다. 식당과 창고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불법 증축 면적까지 더하면 소화전을 의무적으로 설치해야 하는 천오백 제곱미터를 넘습니다. 밀양시청이 이천십일 년부터 시정명령을 내렸지만 병원은 팔 년간 삼천만 원의 벌금만 냈을 뿐 정식 건축물을 지어 소방 설비를 늘리려는 노력도 불법 건축물을 철거하려는 노력도 하지 않았습니다. 사실상 소화전이 필요한 면적의 건물을 운영하면서도 옥내 소화전은 설치되지 않았고 직원들의 초동대처 노력에도 많은 사상자가 발생했습니다. SBS 정구희입니다.